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생명양식은 욥기 1장 5절 말씀입니다. 욥기 1장 5절 말씀을 가지고 구속사의 주요 번제들, 그 중에서 욥시대의 번제와 이드로, 모세 장인 이드로의 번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장 5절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그 잔칫날이 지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욥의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욥이 자녀가 아들이 7이고 딸이 셋이었잖아요. 그래서 매번 이렇게 생일날 1년에 그럼 생일이 10번이나 돌아오는데 그때마다 번제를 10번씩 계속 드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혹시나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배반하였을까, 죄를 졌을까 봐 부모의 입장으로서 대신 이렇게 번제를 드렸다는 거죠. 근데 그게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했대요. 그러니까 일편단심이었다는 거죠. 자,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번제는 뭐 공부를 다 하셨지만 제물 전체를 불로 다 태워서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다 태워서 가죽은 제사장의 분깃으로 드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하나님께 태워서 드리는 제사죠. 그래서 번제하면은 딱 떠올리셔야 돼. 온전한 희생. 번제는 온전한 희생이다. 그래서 구약에는 여러 가지 주요 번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욥의 시대 번제와 이드로의 번제죠. 이런 번제들을 왜 이렇게 구속사 시리즈에 기재하고 있느냐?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우리에게는 은혜가 돼요. 그래서 번제를 드렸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 구약 성경을 빗대서 우리에게 증거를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욥 시대의 번제, 욥의 시대의 번제. 작은 첫 번째로 자녀의 범죄를 사죄하기 위한 욥의 번제예요. 동방의 사람 중 가장 큰 자로 불리운 우스 땅의 욥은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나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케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아까 제가 읽어드렸죠? 10명이면 10명, 10번의 번제를 드렸다. 그 이유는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자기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까, 혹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조심스럽게 날마다 살폈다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서. 그리고 그들을 염려하고 자녀들의 성결을 위해서 번제를 드렸다. 욥의 행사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이 마음이 일평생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첫 번째는 욥이 번제 드리는 거죠. 네, 두 번째, 작은 두 번째는 욥에게 번제한 친구들이 드린 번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욥이 드린 번제가 있고 욥 시대에도 또 욥의 친구들이 드린 번제가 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욥은 고난받는 동안 세 친구들로부터 공박을 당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과 그들 사이에 판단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는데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욥이 더 정당했다고 판결을 주셨어요. 욥은 일평생 그러한 삶을 살았는데 재앙, 징계를 받잖아요. 그래서 욥이랑 친한 친구들은 와가지고 정죄를 해버려요. 너 잘 생각해봐. 너 죄진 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러신 거 아니야? 하면서 아, 난 정말 모르겠어. 난 정말 죄진 게 없어. 라고 하면서 이제 공방을 다투다가 하나님께 그를 이제 기도로 의탁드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욥의 손을 들어주시는 거죠. 첫 번째로 욥의 친구들에게 명령하신 번제예요. 하나님께서는 욥의 친구들이 우매하게 행하며 정당하지 못하게 말한 것을 용서받기 위해서는 수송아지 7과 수양 7을 취하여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 수송아지 얼마나 비싸요. 이게 가축이 재산이었잖아요. 또 수양 7, 이 엄청난 재물이 요구된 것은 그만큼 욥에게 큰 죄를 지었다는 것을 말씀해줘요. 그래서 오늘날 여기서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아무리 친해서 말을 하기가 쉽잖아요. 말을 꺼내기가 쉽고. 하지만 그런 사이일수록 하나님과 관련된 일일 때는 또 하나님의 입장에서 정죄하는 것은 무서운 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친할수록 입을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나 하나님과 관련된 것은 절대 하나님 입장에서 올라가서 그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욥의 친구들의 순종과 욥의 친구를 위한 기도. 하나님께서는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책망을 받은 욥의 세 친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번제를 드렸고 욥은 그들을 위하여 뭐 했어요? 기도. 여기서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이랬죠. 그래서 기도함으로써 과거와 같이 좋은 친구 관계로 다시 회복됐어요. 그럼 잘 보세요. 번제는 온전한 희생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신다? 회복을 주신다는 거. 회복. 번제는 하늘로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신관계의 회복이에요. 또 번제를 드림으로써 욥의 친구들과 욥이 또 회복이 됐죠. 하나가 됐죠. 그래서 이웃 간에, 친구들 간의 회복. 그래서 벌써 십자가가 그려진 거예요, 번제는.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전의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셨다는 거예요. 이는 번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첫 번째 죄사함, 두 번째 하나님과의 화목, 또 여기 세 번째 추가한다면 친구들과의 화목.
우리도 지금 교회가 두 개로 나눠져 가지고 불법 증거 측이 있고 또 말씀 측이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들까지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적용해보자면 우리의 손을 들어주셨어요. 근데 아, 거봐, 우리 말이 맞잖아 하면서 저들을 배척해서는 안 돼요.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자, 너희가 가서 사과하고 용서함을 구하고 그리고 함께 화목 제사를 드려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같이 받아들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지 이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 회복이. 그런 마음으로 <laughs> 기다리셔야지 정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로 모세 장인 이드로의 번제. 이 번제의 배경은 모세가 이스라엘 광야에 있는 동안 장인 이드로가 잠시 방문했어요. 근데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서 바로와 애굽 군대를 멸하고 이스라엘을 구해내어 내신 모든 일과 또 이스라엘이 길에서 광야에서 당한 모든 고난을 그 장인에게 고했어요. 장인어른 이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과거를 말씀드린 거죠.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와 그 위대한 출애굽의 역사를 들은 이드로는 기뻐하면서 번제물과 희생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대요. 이게 구속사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느냐? 모세 장인 이드로는 비록 이방 미디안의 제사장이에요. 우리 이스라엘의 제사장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온전히 깨닫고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는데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우리 교회는 약간 좀 자칫하면 잘못될 수 있는 게 구속사의 말씀을 받았잖아요. 다른 교회에서 받을 수 없는. 그래서 너무나도 이렇게 우월감에 도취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선민의식에 갇혀 있고, 그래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한 아버지, 만유를 창조하시는 아버지께서는 어느 교회에서나 다 믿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더 밝히 알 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을 허용하고 또 포용하고 그들을 위해서 인정을 해드리고 또 한 교회에서 한 아버지를 믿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배척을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이었죠. 원로 목사님께서도 구속사 시리즈를 집필하시고 열방이 평강제일교회로 몰려온다. 그리고 우리가 그 평강제일교회에서 구속사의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받을 준비를 돼야 되는 거예요. 언제나 백성이 몰려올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의 역할들을 다 우리가 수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친구들과의 회복이죠.
두 번째는 번제를 드려서 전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구역공과에서는 하나님께서 욥의 번제와 이드로의 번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두 가지는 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 당연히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회복이 되는 역사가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전도가 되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가 이렇게 중요해요. 번제를 어떻게 드리냐, 즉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에 따라서 우리 삶에 주어지는 축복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삶의 적용으로서 우리의 지난 신앙생활을 가운데 자식들을 위하여 따로 예배드린 적이 있는지 있으신가요? 자식들을 위하여서 가정예배가 사실 자식들을 위한 기도잖아요. 그래서 자식들을 위한 기도, 이거를 어떻게 또 말씀하셨냐면 방 안의 신앙. 그래서 올해 우리 남선교회 또 우리 평강제일교회 목표는, 말씀측의 목표는 아직 방 안에 잠자있는 신앙들이 많아요. 요새 코로나 이후로 너무 통신이 좋아져가지고 기술이 좋아져서 온라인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집 밖으로 안 나오셔. 방 안에 문 잠고 거기서 예배 드리시고 그러는데 그런 분들을 다시금 다 아론 선교센터로 이렇게 모셔야 돼. 다 끌어들여야 되고 내 가족부터 그리고 내 이웃부터 이렇게 다 끌어들여서 우리가 이제 전도하는 그러한 신앙으로 열매 맺는 복된 우리 남선교회 모든 구역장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버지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한 날, 남들보다 이른 아침 이렇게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역장님들, 오늘 욥의 번제와 이드로의 번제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뜻과 또한 비전을 밝히 깨달아 우리가 먼저 깨닫고 앞장서서 실천하는 장자된 우리 남선교회 구역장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아버지를 앞장설 때 우리에게 부족한 것들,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생업과 하는 모든 손과 발에 복 주시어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근심 없는 재물의 능도 얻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빌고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높여 따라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